두 자연수 AB의 최소 공배수가 65일 때 AB의 공배수 중 300에 가장 가까운 수를 구하시오 라고 그랬어요. 아니, 두 자연수도 말해주지 않고 어떻게 최소 공배수 가지고 공배수를 알 수 있을까? 알 수 있죠. 관계를 알면 굉장히 쉽습니다. 자, 우리 개념을 도출해 볼까요? 공배수라는 거는 바로 공통인 배수예요. 그래서 두 개 이상의 자연수의 공통인 배수가 공배수다. 그럼 최소 공배수하고 공배수를 이제 구해봤더니만 이런 관계가 있었습니다. 이거 중요하죠. 중요합니다. 자, 어떤 두 수의 공배수는요, 그들의 최소 공배수의 배수랑 같더래요. 그러니까 이 어떤 두 수의 정체를 몰라도 얘 공배수 알고 싶어. 그러면 최소 공배수만 알면 된다라는 거예요. 그것의 한 배, 두 배, 세 배, 네 배 되는 애들이 두 수의 공배수와 같다라는 거죠. 자, 이 점만 알면 문제 쉽게 풀립니다. 두 자연수 AB의 최소 공배수가 65라고 그랬으니까 AB의 공배수는 바로 뭐가 된다? 65의 배수가 된다라는 거죠. 그쵸? 그럼 문제 바꿔서 다시 해석해 볼게요. 65의 배수 중 300에 가장 가까운 수를 구하시오 라는 뜻이죠. 자, 그러면 우리 65의 배수를 한번 나열을 해보죠. 65의 한 배, 두 배는 어때요? 130. 그 다음에 세 배는 여기서 65를 또 한 번 더해주면 됩니다. 195. 이렇게 가가지고 65의 몇 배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까? 자, 65의 4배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그러면 얼마예요? 260이죠? 그 다음에 65의 5배를 생각을 해보죠. 그러면 325입니다. 자, 65보다 작은 65의 배수 지금 300하고 40 차이가 나고요. 얘는 25 차이가 나니까 누가 더 가깝다라고 볼 수 있어요? 325가 더 가깝다라고 볼 수 있죠. 그래서 가깝다라는 거는 300은 넘으면 안 돼 라고 이렇게 잘못 생각하면 안 됩니다. 넘어도 돼요. 차가 가장 작은 수를 구해주면 됩니다. 자, 따라서 정답은 325가 답이 되겠어요.